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티비 채널 박승현의 박승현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자가 이만 명이 넘어서 정말 너무너무 기쁘고요. 아, 정말 뭐라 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의 벤치프레스 일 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좋은 반응과 좋은 교육 자료였다고 칭찬을 해주셔서 정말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강의 중 최고였어요. 아치를 만드는 이유를 이제서야 알게 됐네요. 쉽고 이해가 빠르네요. 재밌게 잘 만들었어요. 평생 안 되던 가동 범위가 나와요. 우! 사실은 많이 걱정을 했습니다. 다 만들어 놓고 재수정하고 다시 찍고 갈아엎고 많이 걱정을 했었는데 이렇게 좋은 반응을 보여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현명한 분별 능력을 가지고 알 수 없고 판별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 자신의 꿈을 그리고 자신의 순수를 지킬 수 있도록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 보디빌딩 업계의 어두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 합니다. 좋은 몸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누군가의 롤 모델이 되고 누군가의 목표가 되기도 합니다. 존경의 대상이 돼요. 시합을 나간 선수나 보디빌딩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와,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 가슴속 한 곳에서 뭔가 끓어오르는 듯한 그런 감동을 느낀단 말입니다. 스테이지 위에 올라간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울컥하는 그런 가슴 깊은 설레임이 끓어오른단 말이에요. 그리고 처음으로 스스로에게 나도 할 수 있어. 나도 해보자. 나도 한번 부딪혀보자. 이렇게 부푼 설레임과 한번 해보자는 뜨거운 순수를, 그런 결의를 가슴에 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에게 의미를 부여하고 일어날 고난을 각오하고 노력과 최선이 모든 것이라는 신념을 품습니다. 지금 당장은 가진 게 마음밖에 없으니까요. 노력과 최선, 이것은 거짓이 없을 거라 믿으니까요. 이런 마음은 아주 고귀한 겁니다. 인간이 꿈을 꾸고 도전을 하고 용기를 내서 뭔가를 한다는 것은 정말 고귀한 마음이란 말입니다. 자신을 가르쳐줄 스승을 찾기 시작해요. 전문 보디빌더나 현역 선수, 온라인 대중매체 등 많은 방법을 이용해서 자신에게 가르침을 줄, 자신의 꿈을 실현시켜줄 스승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떨리는 마음을 잡고 평소 존경하고 오랜 시간 지켜봐오던 선수를 만나 자신의 꿈을 이야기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고개를 숙입니다. 한없이 부푼 설레임을 품고 피땀 흘려 벌은 대가를 지불합니다. 헌데 돌아오는 대답은 정말 참혹해요. 음, 너도 열심히만 한다면 나처럼 될 수 있어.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면 돼. 스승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내 가치관이 되고 불확실한 나의 마음을 잡아주는 기둥이 됩니다. 노력과 최선? 맞아요. 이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음식집의 음식이 맛있어야 하는 건 기본이지 무기가 아니란 말입니다. 노력, 최선? 이거는 기본입니다. 중요한 거는 방법이란 말이에요. 약물을 쓴단 말입니다. 저도 약물을 사용합니다. 부정하지 않아요. 엉덩이 푹푹 팍팍 막 개씨 난도질을 해요. 이런 오십 센티미터가 넘는 큰 팔, 이런 가슴, 이런 어깨, 약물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노력은 기본이고 최선은 당연한 거라고. 중요한 거는 방법이라고. 이런 중요한 부분은 쏙 빼놓고 말해주지 않아요. 약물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 공격적인 태도로 나옵니다. 니들이 써봤자 나처럼 될 것 같아? 너넨 써도 안 돼. 자신이 하지 못한 걸 열등감으로 표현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말아요. 어쨌든 썼잖아. 써도 그렇게 안 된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어. 이유를 불문하고 어쨌든 썼잖아. 노력한 거 알아요. 기본이니까. 크고 두껍고 갈라지고 막 시합 나가서 좋은 성적 내고 우승하고 어? 다 알아. 그거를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약을 썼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당신의 피나는 노력과 고통도 약물 없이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라고요. 어쨌든 썼다는 거. 뭐 니들이 써봤자 나처럼 될 것 같아? 그러면은 너들도 써봤자 나처럼 팔 돌려 오십 못 만들잖아. 똑같이 쓰는데 벤치 이백 킬로그램 너넨 못 들잖아. 이렇게 말하면 기분이 어때요? 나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꿈을 향한 그 설레임과 그 뜨거운 마음을, 그 무한한 호기심을 공격하지 말란 말입니다. 무시하지 말란 말이에요. 당신처럼 되고 싶어서 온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그 마음이 너무 고맙지 않아요? 당신이 걸어온 그 외로운 발자국을 내 고통을 인정해준 후세인데, 처음에 들어가면 그 비싼 값을 내고 원판 셔틀하고 질문 하나 떨면서 눈치 보면서 말합니다. 수업 맘대로 캔슬하고 심지어는 청소까지 시키는 사람도 봤고, 심지어는 인포 보게 하는 사람도 봤어요. 심지어는 자기 피티를 대신 가르치게 하는 경우도 봤어요. 그 사람들이 왜 돈까지 내면서 원판 셔틀하고 뒤에서 횟수 하나하나 우렁차게 외치는지 알아요? 절실하기 때문이에요. 너무도 가지고 싶고 너무도 이루고 싶은 꿈이거든요. 비겁하게 안 하고 정면으로 당당히 부딪힌단 말입니다. 일 년, 이 년 시간이 흐르고 마음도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해요. 왜? 난 최선을 다했거든. 당당하게 내 모든 걸 걸었거든. 하늘 부끄러움 없이 식단 챙겼고 지독한 운동 스케줄 다 이겨냈거든. 이런데도 안 되는 걸 어떡해. 마음이 조금씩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후회는 없지만 미련이 남으려고 할 때 스승님께 어렵게 이야기를 꺼냅니다. 스승님, 저는 재능이 없는 건가요? 그러면 이렇게 말을 해요. 너 운동 얼마나 했냐? 난 십 년이 넘었어. 너가 그런 말 할 자격이 있냐? 죄송합니다, 스승님. 제가 경솔했습니다. 무너져가는 자신의 마음을 다잡고 스승님께 투정 부린 자신을 부끄러워합니다. 죄송한 마음에 역도화 한 켤레 사서 갖다 바칩니다. 사실은 자신의 마음속에 이미 확신은 없는데 말입니다.
보이지 않고 불안한 자신의 꿈을 의지하고 싶고 기대고 싶었는데 말입니다. 결국은 스스로가 스스로를 위로하게 되는 거예요. 대부분은 여기서 포기합니다. 스승님에 관한 약물로 안 좋은 루머가 내 귀에 들리지만 우리의 스승님은 그럴 리 없다면서 되려 화내고 내 스승님을 향한 마음의 신뢰를 굽히지 않습니다. 여기에 많은 시간을 쏟았고 수많은 돈을 투자했어요. 내 열정이 너무 아깝고 스스로 나약하다며 채찍질하지만 그 마음도 결국은 무너집니다. 흔들리지 않았던 내 마음의 확신은 힘없이 무너져 내린단 말이에요. 그러다 눈치를 보던 스승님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너도 이제 약을 쓸 때가 됐다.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너가 내추럴로 한계점을 찍을 때까지 기다린 거야. 앞으로 더 많은 수업비와 약물 사용 비용이 들겠지만 꿈을 위한 투자다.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내추럴로 가능하다 하셨습니다. 그건 나의 모든 것이었어요. 여지껏 쌓인 분노와 울분이 터져 나옵니다. 몇몇은 너무 많은 길을 이미 걸어와 버려서 약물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떠난 제자들에게는 정말 비참한 말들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나약한 새끼, 배신자 새끼, 은혜를 모르는 놈, 고마움을 모르는 새끼. 제자들이 피땀 흘려 벌은 수업비로 보충제를 퍽퍽 처먹으면서 말입니다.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칠 년을 이 바닥에 있으면서 수도 없이 봐왔어요. 보디빌딩을 향했던 순수한 마음이 분노와 광기, 잊을 수 없는 트라우마로 남게 되는 거예요. 고개를 숙여보니 남은 건 추억에 박힌 굳은 살과 운동을 하며 외면했던 내 주변 사람들과 혼자 남게 된 자신이에요. 당신을 동경하고 당신처럼 되고 싶어서 온 사람들입니다. 그 마음이 너무 고맙지 않아요? 약물의 사용은 반드시 말을 해줘야 하는 겁니다. 약물을 가르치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건 개개인의 선택의 문제니까요. 다만 그 확신과 그 존경 어린 눈동자를 보면서 너가 꿈꾸는 이 몸은 약물을 사용한 몸이다. 비록 약물을 사용한 몸이지만 과부하에 대한 이해와 웨이트 지식, 운동의 레벨 없이는 약물을 사용해도 이런 몸을 만들 수 없다. 이런 나에게도 기회를 준다면 최선을 다해 너를 지도하겠다. 너가 정말로 자신의 결핍을 채우지 못해 약물을 굳이 사용하겠다면 이 부정한 약물을 어떻게 쓸지 한번 같이 의논해보자. 이렇게 사실을 말해줘야 하는 것이 도의입니다. 이렇게 날 선택해준 사람에 대한 그 고마움에 대한 도의라고요. 또 이것은 불법 약물이고 그 책임에 대한 대가도 반드시 치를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할 겁니다. 우리는 엄연한 불법 약물 투약자니까요. 당신은 대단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 역시도 정신이 썩어빠진 구제불능에 불과해요. 과거의 트라우마에 묶여 자신의 모습을 부정하고 앞으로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는 병신이에요. 나도. 나도 알아요. 우리나라만 특이하게 큰 나무 아래 큰 나무가 보는 경우를 보질 못했어요.
우두머리 하나가 있고 제자들이 벗어나질 못하고 계속 기부만 한단 말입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나가면 뒤에서 욕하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해요. 보디빌더들끼리 서로 만나면 앞에서는 인사하고 뒤에서는 또 욕해요. 그러다 씹다가 어? 서로 막 인터넷 가지고 싸우고, 실제로 만나면 말도 못해. 등치는 산만한 것들이. 시합, 커리어, 몸, 열정의 깊이, 숙련도를 떠나서 나에게 값을 지불하고 고개까지 숙여준 사람에게 우리는 도의를 지켜야 합니다. 그 마음은 너무나도 고마운 것이니까요. 모든 보디빌더나 모든 선수들이 이렇지는 않아요. 진실되고 명예로운 선수분들도 물론 많습니다. 저의 취지는 거짓말은 나쁘다는 취지이고 거짓말쟁이들을 한 명 한 명씩 공격하자는 취지가 절대 아니에요. 만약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여러분들이 공격을 하거나 제가 공격을 하는 거라면 저의 채널은 없어져야 합니다. 저의 채널은 없어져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목적을 잃었으니까요. 우리가 똑똑해져야 됩니다. 누가 어떤 식으로 자신을 홍보하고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존경하고 누군가에게 고개를 숙이고 값을 지불하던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똑똑해지고 분별 능력을 길러야만 합니다. 선택에 대한 대가는 스스로 책임져야 하니까요. 똑똑해집시다. 저 역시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이 업계의 어두운 면들을 조금씩 하나하나씩 이야기해 드릴게요. 우리가 강해집시다. 우리의 순수는 우리가 지켜내고 우리의 꿈은 우리가 쟁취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하고 운동을 가르치고 많은 사람들의 시선과 사랑을 받고 있긴 하지만 제가 뭔가 대단한 사람이 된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저는 제정신인 사람이 아닙니다. 정신이 바른 사람은 약물 같은 거 쓰지 않아요.